안녕하세요, 썬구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VPN 서버를 우분투 서버에 설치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oftether VPN 서버 프로그램을 내려받아서 우분투 서버에 업로드를 해뒀습니다. 여러분들은 다음과 같은 웹사이트에 방문하셔서 프로그램을 내려받아서 업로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4.25 RTM 버전을 내려받았습니다. 얘를요. 또는 wget 명령을 우분투에서 실행해서 바로 내려받으셔도 돼요. 아무튼 이 파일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었고요. 그리고 VPN 서버로 이동하죠. 그러면 다음과 같은 파일들이 존재하는데 여기서 make 명령을 돌립니다. 엔터 치고 라이센스 동의에 관련된 질문들이 3번 나타나는데 모두 1번을 선택해서 라이센스 동의를 해줍니다. 컴파일이 끝나면 다음과 같은 파일들이 생성이 돼요. 만약에 make가 실행 안 되시는 분들은 실행 안 된다. 그러면은 build essential 패키지를 설치해서 make를 재실행하면은 컴파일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 파일과 얘를 다른 디렉토리로 옮기도록 할게요. 여기로 옮기고, 그리고 얘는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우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서비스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 실행 종료를 위해서는 VPN 서버 명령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VPN 서버 구성을 위해서 VPN cmd라는 명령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서비스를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실행됐죠? 그렇죠? 그리고 서비스를 종료하기 위해서는 stop 인자값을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프로세스가 내려왔죠. 다시 실행하고 이제 서버 구성을 위해서 VPN CMD 명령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을 어떻게 할 거냐? 우분투 서버가 있습니다. 저는 이 우분투 서버에 VMware Workstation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VMnet 1이라는 가상 네트워크가 생성되어 있고요. 이 타입은 host only 타입입니다. Host only 타입이기 때문에 host virtual adapter가 생성되어 있겠죠. 그 이름이 VMnet 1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VPN 서버에 vHub1이라는 이름을 가지는 virtual hub를 만들 거고요. 가상 허브. 그리고 얘와 VMnet 1을 local bridge로 연결시켜 줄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VMnet 1에 연결되어 있는 가상 머신과 저희 컴퓨터가 바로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인터넷을 통해서 이 VPN 서버에 연결을 하면은 이 가상 허브를 통해서 local bridge를 통해서 host virtual adapter를 통해서 VMnet 1에 연결되어 있는 가상 머신과 통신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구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VPN CMD 실행하면 무엇을 할 거냐? 1번 VPN 서버를 관리할 거다. 그 다음에 hostname, 저는 VT01입니다. 그리고 virtual hub name 이렇게 나오면은 그냥 엔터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은 VPN 서버 프롬프트가 떨어집니다. 여기서부터 구성하시면 됩니다. 일단 서버 패스워드, 그러니까 서버 관리자 패스워드를 정의하기 위해서 server password라는 명령을 실행합니다. Password set, 서버 암호 설정 이렇게 되는 거죠. 암호 정의해 주고요. 두 번을.
그리고 가상 허브를 생성해 줍니다. vhub 1이라는 가상 허브를 생성해 줄게요. 허브 만들기 <laughs> vhub 1 hub create라는 명령상에서 생성을 해줍니다. 얘도 암호를 정의해 줘야 돼요. 두 번 입력해서 설정을 하고요. 그러면은 이제 허브가 생성이 됩니다. Hub list 확인하면은 디폴트와 vhub 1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허브로 들어가서 여기에 DHCP 서버와 그 NAT가 활성화되어 있는데, 저는 VMnet 1 VMnet 1 가상 네트워크의 VPN, 그 DHCP 서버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그 NAT하고 DHCP 서버는 비활성해 줄 거예요. NAT 비활성화, 그 다음에 DHCP 서버 비활성화, 이렇게 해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허브를 사용할 사용자를 생성해 주는 거죠. user create user 01. 그 다음에 그룹은 없고 테스트고 테스트다, 이렇게 설정해주고 user 01에 대한 암호를 설정해 줍니다. user password set. 그리고 잘못 적었다. <laughs> 잘못 적었다. 이렇게 설정해주면은 서버 설정이 거진 끝납니다. 거진 끝나요. 나머지는 얘 존재하고 얘 존재하죠. 그러면은 local bridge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Local bridge bridge create v hub 1 뭐와 연결할 겁니까? VMnet 1과 연결할 거다. 끝이에요.
VMnet 1 인터페이스 있죠? 얘와 연결이 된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SoftEther VPN 서버 설정은 끝났어요. 얘는 443 포트로 서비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분투 서버의 방화벽 뭐 IP 테이블이든 UFW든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는 SoftEther VPN 클라이언트 설치 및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봐요. 안녕. 바이바이.